예, 뭐 제가 그 직접 예산을 늘린 사람이 아니기 예. 때문에 정확하게 뭐 이런 이유로 인해서 예산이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지만, 그동안 이제 정부 관계자가 한 발언 내용이라든지 그 신문지상에 나온 내용을 가지고 이제 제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. 그 아시다시피 그 늘어난 액수 정도가 간단치가 않아요. 그 이천팔 년에는 영 점 영구 퍼센트, 다시 얘기해서 그 지엔, 저, 지엔아이 대비 오디에이 비율이 영 점 영구, 이천구 년에는 영 점 일일 퍼센트 정도. 근데 이번엔 그 이천십 년도 정부 계획을 보면은 영 점 일삼 퍼센트까지 올라가요. 그래서 토탈이 한 일조 삼천 몇백억 정도 되죠. 그러니까 한국에서 일조를 훨씬 넘어가는 거는 이제 처음인데, 그 다 예산이 어떻게 보면은 그 어려운 경기 여건 속에서 줄고 하고 있는데도 그 오디에이 예산만 유독 한 이삼천억 이상이 한 해 늘어난 이유가 어디 있느냐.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 그 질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다른 무엇보다도 그 이명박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가장 기치로 내세웠던 게 몇 가지 키워드가 있죠. 기업 외교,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자원 외교, 또 국격을 높이자, 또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의 중간자 역할을 하자. 어떻게 보면은 국가 이익을 상대로 하는, 국가 이익을 위해서 우리 역할을 얼마나 국제사회에서 넓힐 것인가, 이런 맥락 하나 하고, 두 번째는 지금까지 그 국가가 성장한 바탕으로 해서 국력이 커졌으니까 그만한 역할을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적인 측면에서 해보자. 이런 큰 두 가지 맥락에서 아마 그, 그 정부의 외교 전략의 기조로서 대외 원조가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다. 이런 인식이 공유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게 시민사회나 학계나 실제로 뭐 이걸 담당하고 있는 기관에서 요구를 해도 예산이라는 게 잘 늘지 않는데, 꾸준히 이명박 정부 이후에 늘어온 이유는 이러한 그 이명박 정부의 대외 원조가 그 국제 외교 정책의 일환으로서 어떻게 포함이 되느냐, 이런 맥락에서 바라봐야 저희가 그 예산이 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, 이런 측면이라면은 또 과거 그 오 년 그 중기 계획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대외 원조 관련해서. 중기 계획에서 벌써 영 점 일오 퍼센트까지 가자는 기본 입장이 마련이 됐기 때문에 크게 과거의 정책과 상충하지 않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다른 예산 분야와 다르게 이 대외 원조 분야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지 않는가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시민사회에서는 국제적으로 다 국가의 그 지엔아이 대비 오디에이 그 비율이 지금 제가 알기로 영 점 삼 퍼센트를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영 점 삼 퍼센트가 우리가 영 점 일일이니까 한 두 배 이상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적인 평균치에도 못 미치기 때문에 그러한 당위성도 물론 포함이 돼 있고, 저희가 그 액수를 우리의 국력만큼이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역량만큼이나 국제사회에 기여하게 해야 한다는 규모의 확대는 비단 정부뿐만이 아니고 학계나 시민사회에서도 꾸준히 정부를 향해서 요구해왔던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 수혜라고 하는 그 표현이 얼마나 적절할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놓쳐서야 안 될 거는 오디에이 집행기금이라고 하는 게 예산입니다. 예산이라고 하는 거는 국채를 포함하지만 대부분 국민의 세금으로 충당이 됩니다. 다시 얘기해서 우리 국민들이 낸 돈으로 어떻게 쓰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국제사회에 환원을 했을 때 가장 바람직하고 효율적인 결과가 나느냐, 이런 맥락에서 엔지오와 오디에이의 관계를 바라보지 않으면 일종의 그 수혜자냐 아니냐 이런 측면으로 보게 되는데요. 저는 그 수혜자라는 측면보다는 그 오디에이 자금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좀 더 활용도를 높이고 국가사회, 또 우리 국내 그 시민사회, 또 국제사회의 임팩트를 늘리느냐, 이런 맥락에서 좀 보고 싶습니다. 안타까운 점은 그 이천십 년도에 보면은 지금 그 코이카 예산에서 한 육십팔억 정도가 엔지오 사업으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육십팔억이라고 하면은 코이카 예산이 한 사천억 되는데요. 이게 뭐 일 점 육 퍼센트 되나요? 일 점 칠 퍼센트? 근데 실질적으로 그 다 국가 우리가 가입을 했지만 그 원조, 그 개발 원조 위원회를 보면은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넘는 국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뭔고 하니 실질적으로 정부가 갖고 있는 적은 인력으로 방대한 예산을 효율적으로 다 실행하기가 어려운 점입니다. 두 번째는 그 엔지오가 갖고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. 개발 현지에서 그 현지에 있는 수원국 주민들의 그 need, 요구가 어떤 것인지를 훨씬 현장에서 먼저 접하고, 두 번째로 정부 관계자도 물론 헌신성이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사회봉사를 하겠다는 자기의 어떤 인생관을 가지고 나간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헌신성, 그리고 장기간 갖고 있는 전문성 같이 포함해서 또 한 발자국 더 나가면은 정치적으로 예민한 지역에 정부가 들어갈 수 없는 지역에도 엔지오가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그 오디에이 예산을 시민사회를 통해서 집행하는 거에는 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전적으로 우리가 그 방향을 향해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지금 한국 사회에서의 문제가 뭐냐면은 그 개발 엔지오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몇몇 단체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일천합니다. 다시 얘기해서 그 예산을 집행하는 쪽에서 볼 때는 시민사회를 통해서 예산이 집행이 됐을 때, 그러니까 오디에이 사업을 개발 엔지오를 통해서 집행을 했을 때 그 결과물을 담보할 수 있겠느냐 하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. 다시 얘기해서 규모와 전문성에 관해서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accountability라고 하죠. 책무성과 투명성에 관해서 아직 시민사회를 일종의 파트너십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발전 단계에 있다라는 시각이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하나 놓쳐서는 안 될 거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는 거죠. 일단 그, 그 기회를 줘서 시민사회나 이 개발협력 분야에 있는 국가사회 내의 다양한 섹터들이 성장할 수 있는 토양을 마련해 놓고 그 이후에 잘하고 있는 쪽과 못하고 있는 쪽을 잘 판별해서 키워가는 방향이 돼야지, 알아서 먼저 다 크고 그 다음에 능력이 됐을 때 지원을 하겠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지원의 시기가 늦어질 뿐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지금 국제사회에서 아시다시피 다양한 국제개발 엔지오들이 적극적인 활동을 피고 있는 이 상황에서 토착적인 한국 엔지오들이 자기의 가능성을 실현하는 원천적인 기회마저 뺏겨버릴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저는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어떤 그 시민사회의 책무성이나 투명성의 문제를 제기한다 하더라도 이러한 부분은 시민사회 내에서 자정될 수 있고 또 걸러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희가 책임을 느끼고, 좀 더 많은 예산이 시민사회를 통해서 많은 젊은이들이, 전문가들이 세계 각지에서 본인이 의미를 갖고 생활하면서 남을 도울 수 있고 세계적인 어떻게 보면은 그 지구 공동체를 향한 기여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정부 차원에서 많이 줘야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